선미야, 어디가?
어? 저기.
오늘은 동대문에 왔다가 흥인지문 공원에 올라가자고 해서 마사미를 따라서 흥인지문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여보, 한번 봐봐.
동대문 시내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서 좋고 남산타워와는 다르게 시내와 가까이 있어서 굉장히 운치 있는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저희는 흥인지문 공원으로 올 때마다 여기까지만 올라왔었는데 오늘은 마사미가 저기 올라가고 있는 사람들을 따라서 계속 올라가 보자고 해서 그 길을 따라 올라갔습니다.
어디 왔어? 여기 어딘지 알았어?
동대문밖에 몰라.
동대문 이름 뭐야? 진짜 이름.
동대문.
저 이름 뭐야?
동대문.
네 글자, 네 글자.
남대문 알아. 순대문 알아.
네, 정답은 흥인지문입니다. 알려줬는데 잘려버렸네요.
선미야,
응?
동대문에서 제일 유명한 게 뭐야?
닭 한 마리.
그거 먹고 싶은 생각 없어?
없어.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됐어. 우리 할머니가 간 달라가 여기서 떨어져서 허리 부러졌어. 와.
선미야, 거기다 소원 하나만 말해봐.
소원이 뭐야?
로또 1등이요.
땡.
<laughs> 한국 국기를 뭐라고 하는지.
태극기.
아, 맞아. 태극기 보면 느낌이 어때?
멋있어, 되게.
왜?
하늘이랑 잘 어울려.
하늘이랑?
어.
아, 하늘에 이게 펄럭일 때?
동해물과 백두산이.
여기 쭉 위에 올라가 보자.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?
응, 오빠는 안 궁금해. 오빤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어.
진짜 하늘이 파랗다, 맞지?
응. 가까워지는 것 같지 않아?
하늘이랑?
어.
하늘이랑 가까워지면 선미 뭐 하고 싶어?
그냥 천국에 가고 싶어.
천국에?
어.
천국 아무나 가나.
오빠 못 가.
<laughs> 나 왜 못 가?
오빠는 지옥이야, 지옥.
어? 나 왜 못 가? 나 진짜 너 잘하는데? 여기 올라오면은 뭐가 좋아, 선미야? 이렇게 올라오면 높은 곳에?
응? 잘 보이잖아, 다.
잘 보여서 좋은 거야?
응. 저쪽까지 갈 수 있다.
<gasps>
재밌을 것 같아. 오늘 가자.
음식점들이 여기 이렇게 많았네?
우리도 여기 들어갈까?
서울 살면서 처음 와봤네?
여기 들어갈까?
어? <gasps> 우와.
여기서 들어가고 있을까?
선미야,
응?
오늘 날씨 진짜 좋다, 맞지?
응.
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.
현위치 흥인지문에서 혜화문, 정문, 창의문, 인왕산 쪽으로 해서 숭례문. 봐. 이쪽으로. 여기가 더 이뻐. 너무 이쁜데? 하늘이랑 지금 진짜 가까운 느낌이야.
그래?
하늘에도 인사 한번 해봐. 뭘 그렇게 집중해서 봐?
그냥 북한산 보고 있었어.
북한산? 또 언제 올라가려고?
글쎄.
네, 지금은 찍어달라고 찍어주고 있는 중입니다. 0.7배로 해서 이 각도로 그대로 찍어달라고 합니다. 찰칵.
아, 여기가 낙산이란가 봐. 동대문에 오면 어딜 와야 된다고?
낙산?
<laughs> 아, 맞아. 잘 배웠네. 어? 하늘에서 뭐 떨어진다. 천사. 천사 착륙 완료. 흉내내는 거야? 한미야, 오늘 저녁 뭐 먹을까?
응? 함바그 만들어준다니까.
아, 맞다. 함바가.
함바그!
선미가 이제 노란 애 거를 못 만지는 이유가 생겼지? 왜 못 만지죠?
북한산에서 물었어. 고양이.
뭐 하다가 물었어?
밥 주다가.
<laughs> 그 뒤로 병원 갔어, 안 갔어?
갔지.
<laughs> 다시는 안 만질 거지?
응.
<laughs> 귀여워. かわいいね. 이렇게 마셔. 에? 그런 거 이제 동영상에 남는다? 아, 이거 되게 신기하다.
응. 예쁘게 생겼다.
아, 이렇게 찍는.
이런 데가 있는지를 몰랐네. 여기서 있자.
서울에서 근 3년 정도 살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남산타워랑 이렇게 보이는 각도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처음으로 낙산공원이라는 곳에 와서 이렇게 오늘 하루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낙산공원에 오신 적이 없으면 꼭 한번 와보세요. 사실 마사미가 두통이 굉장히 심해서 걱정돼서 신경외과에서 MRI, MRA를 찍고 왔는데 다행히 결과는 아무 이상 없다고 해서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. 30일 중에 열흘을 두통을 호소하는데 조금이라도 안 아팠으면 좋겠네요.
아플까봐.
걱정은 안 했어.
걱정은 안 했어?
어차피 괜찮을 줄 알았으니까. 무슨 일이 있으면 그 사람 말하는 것처럼 손이 저리거나 그러면 진작에 나왔겠지.
떨리거나.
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.
그래, 맵자고 막. 정말. 한 입만.
나도 여기 있어.
아, 다를 것 같은데?
응.
맨 처음 만났을 때 오빠 어땠어?
그땐 잘생겨버렸지.
속았어.
속았어. 좋은 점?
응.
잘해줘. 나한테도 그렇고 할머니한테도 그렇고 엄마한테도 그렇고
아니, 아니. 아니, 같이 살면서.
잘해준다니까. 좋은 운전기사야.
<laughs> 그럼 나쁜 점. 오빠랑 같이 살면서 아, 이건 진짜 너무 나쁘다. 오빠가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거.
내 말 잘 안 들어.
예를 들면?
오빠 이거 해라고 하는데 안 해.
그건 내가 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인가?
변했어.
변하진 않았어. 나도 이제 적응하면서 내가 편해진 거지, 사실. 오빠 없이 살 수 있어?
응.
<laughs> 알겠어.
빨리. 옛날에 조선시대 때도 이런 라이트가 있었으면 되게 예쁘겠다.
응. 조선시대 때 라이트 있었으면 왕이 꼬시고 다니지 않았을까? 자기야, 머리 아파?
머리 안 아파, 안 아파.
어, 봐봐, 해봐.
<laughs>
<laughs> 현미야, 아무리 갔다 한번 합시다. 자, 하나, 둘, 셋.